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복음 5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소금이자 세상의 빛입니다. 조금 부연하여 설명하면 이 말은 우리가 세상에서 하느님을 드러내는 소금이자 빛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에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드러내는 소금이며 빛이어야 합니다. 소금은 자신이 사라져야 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소금이 녹거나 스며들지 않고 자신을 고집하면 음식의 짠맛을 낼 수 없습니다. 자신을 고집하지 않으며 사라져 스며들 때에야 소금의 쓸모가 생깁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따르고 나를 드러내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을 드러내는 일을 할 때 하느님의 맛을 세상에 우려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소금으로서 우리의 역할입니다. 빛에 관해서도 오늘 복음은 명확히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우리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찬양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칭찬과 찬양을 받고자 빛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느님을 드러내고자 세상에 빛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느님을 드러내는 소금이자 빛이 될 때 세상은 더 밝고 향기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따뜻한 말, 착한 행실로 세상은 한 뼘 더 밝고 향기로워질 것입니다. 글라렛 선교수도회 이승복 라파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